구매하기 전에 가장 먼저 이거는 꼭 생각하고 했으면 좋겠다.
가장 스탠다드한 아이언은 실제 예전에는 cavity 모델이었죠. CB 모델이 가장 스탠다드한 모델이었다 그러면 중공구조라는 쉬운 구조의 클럽들이 제작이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790, 770 같은 좀 쉬운 아이언 형태들의 지금 이제 중공구조 헤드들이 나오고 있고, 실제 아마추어들이 아이언을 선택하실 때 가장 먼저 선택하셔야 되는 거는 헤드 디자인적인 구조, 크기, 로프트 이런 부분에서 좀 선택을 하신 게 맞을 것 같은데, 테일러메이드라는 브랜드는 중상급자 이상의 골퍼들을 많이 타겟으로 클럽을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QI 아이언이라는 조금 초보자용의 그런 아이언도 있긴 하지만 가장 인기가 많은 아이언은 790부터 시작이 되고 있죠.
네.
그래서 790처럼 로프트가 스트롱하고 헤드가 크고 관용성이 높은 좀 아이언을 선택하시는 게 아마추어 분들이 선택하실 때 실패 없는 구매.
가 될 것 같습니까?
QI 아이언과 MB 모델의 솔 차이입니다.
완전 다르네요.
네, 엄청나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컨택, 임팩트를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상급 골퍼일수록 조금 작은 솔 타입.
<gasps> 네. 되게 안정감 있네요.
맞습니다. 작은 옵셋각들, 그런 디자인적인 쉐입들이 차이가 있을 것 같고, 우리가 아이언을 선택할 때 가장 실제로 어드레스 시의 쉐입이 좀 더 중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초보자 좀 쉬운 클럽을 쓸 땐 몰라요.
네.
조금 더 어려운 클럽을 선택했을 경우에 확실하게 그 체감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아마추어들이 정타를 잘 못 내잖아요. 뭐 살짝 미세하게 뭐 뒷땅이 날 수도 있고 뭐 공 하나 뒷땅 날 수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럴 때 비거리나 방향성을 최대한 잡아줄 수 있는 게 쉬운 클럽이다.
네, 맞습니다. 아이언이 헤드가 크고 MOI가 높다 그러면 당연히 효율성은 극대화가 되어 있겠죠.
네.
그렇다 그러면 이제 보완성이 좋은 클럽들을 선택하실 때는 헤드가 큰 디자인들, 그 다음 이제 상급자의 골퍼수로 나는 타구감과 정확성의 퍼포먼스를 더 중요하신다 한다 그러면 컴팩트한 디자인을 좀 선택을 하시는 게 맞겠죠.
네. 그래서 프로들도 투어에서 내려온 프로들은 머슬백 잘 안 쓰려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
왜냐면 연습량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좀 더 이제 편안한 클럽을 선호하게 되고, 연습을 많이 못할 것 같다 하면은 최대한 좀 연습 없이 좋은 퍼포먼스 낼 수 있는, 뭐 아이언 선택할 때 그 기준점을 좀 잡아주신다면 몇 달부터 몇 달까지는 뭐 어딜 가든 이런 제품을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70대 싱글 골퍼들은 MB 모델, 즉, 네, 머슬백, 타구감과 컨트롤 중요하시다, 머슬백까지 좀 쓰시는 게 좋고, 편안함과 타구감을 가져가신다 그러면 MB와 CB까지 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80대 초반에서 중반 정도는 CB 모델, 그 다음 이제 770 모델 좀 이렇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90대부터는 이제 790 모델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QI 모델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790은 어떻게 보면 멀티적인 아이언이죠.
머슬백. 네.
사실 싱글 골퍼가 써도 되고 비기너가 써도 되는 그런 두루두루 쓸 수 있는 아이언 타입이라고 볼 수 있어서.
포지션이 그냥 딱 편안하네요.
맞습니다.
무난하고.
실제로 790 자체도 프로들도 많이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언이기 때문에 인생에 한번 써봐야겠다고 해서 MB를 <laughs> 선택을 하시는데 과도한 스펙을 사용을 자제를 좀 부탁드리고.
네. 지금 현재 맞는 피터분들이 맞다고 데이터로 말씀해 주시는 걸 선택하는 게 후회 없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